우리가 규칙적으로 말씀을 읽고 쓰고 묵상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생명력을 우리가 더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 우리 안에 더욱더 소망이 넘치게 되어질 것입니다. 우리 안에 기쁨이 더욱더 커지게 되어질 것입니다. 그리고 그걸 통하여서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한다라면 그 변화를 통한 성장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에요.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나의 존재와 사명을 더욱더 깨닫게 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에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요로울 수 있다는 것이에요. 심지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, 고난과 고통이 있을 때에도 그 뜻을 깊이 경험할 수 있고 그 뜻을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은혜의 통로로 변화되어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. 왜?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더 거룩하여지고 더 온전하여지고 더 성장되어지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. 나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의 모습으로 우리가 성장되어 수 있다는 것이에요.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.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것입니다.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요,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. 변화받고 온전한 신앙생활하면서 그것을 통하여서 세상의 빛이 되어지며 그 빛을 비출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. 그러면요, 이 땅이 변화되어질 것입니다. 여러분이 있는 곳이 변화되어질 것입니다. 예수를 믿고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뿐만 아니라 변화되고 성장되어지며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며 주님 오시는 그날에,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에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. 여러분, 변화하시길 원합니다. 성장되어지길 원합니다. 우리 안에 예수를 닮고 싶은 신앙의 모습으로 나아가길 축복합니다. 그런 노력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성장해진다, 성장되어진다는 것을 반드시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